이상한 소리. 당신의 이웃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이웃의 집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 당신은 어떻게 느끼고 계십니까? 무언가가 잘못되고 있다는 직감이 드는 그런 순간. 그러나 이 소리는 단순한 생활소음이 아닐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없는 동안 피해자의 집 근처에서 발생하는 이상한 소리는 종종 심각한 범죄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무관심의 위험. 어떤 이웃이 이상한 소리를 낼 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간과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나 그 소리가 반복될 때 그 뒤에 숨겨진 상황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사장 인부들이 협력해 그 집의 한 구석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피해자를 위협하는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리는 피해자를 더욱 고립시킴으로써 겁을 주고 정신적으로 압박을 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또한 아이들이 불쾌한 욕설을 외치며 피해자를 조롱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행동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조은스러운 심리적 공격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상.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의도적으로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주변 사람들을 동원합니다. 이들은 남녀노소와 국적 불문하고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과 외국인조차 포함됩니다. 그들의 행동 양식은 무의식적으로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또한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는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기도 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무너뜨리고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됩니다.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피해자는 이러한 반복적인 공격으로 인해 심각한 심리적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불안, 우울증 그리고 신체적 피해는 이러한 괴롭힘의 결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개인의 면역체계를 약화시키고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